안녕하세요. 지금 내려온 데는 우정의 종각이고요. 어저께도 왔었는데 어, 파도 구경만 하고 갔어요. 근데 오늘 또 나온 이유는 바람은 센데 파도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또 기상을 믿고 나왔는데 파도는 없어요. 현재 바람은 세요. 여기서 한번 몇 번 던져 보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뱅에는 어떤 놈들이 올라와 줄지 내심 궁금합니다. 와, 바람 많이 분다. 미친놈이 아니고 이상은. 와, 돌고래다. 돌고래야. 와, 돌고래 엄청 크네. 미끼 낄 때는 여기서, 여기가 들치는 것 같은데. 낚시 왜 하냐? 낚시 왜 해? 던질 수나 있겠어 이거? 어우 씨. 아, 구멍찌 쓰면은 찌가 안 보이고. 왔어요, 힛. 와, 왔어요, 왔어요. 아씨, 뜰채 저기 있는데. 어, 이거 드롭봉 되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박지마. 야야야, 박지마. 어, 잘하면 드롭봉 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아, 아씨. 아, 뜰채. 뜰채 가져와. 뜰채, 뜰채. 자, 고기 있습니다. 있는 걸로 판명됐어요. 뜰채도 가져오고. 아이씨, 불편해. 오늘은 해가 안 뜨죠? 야. 자, 한 마리다 진짜. 시간도 없다. 한 마리 물어라. 자, 입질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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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왔죠? 와, 왔습니다. 아, 야.
사이즈는, 아우, 사이즈. 으쌰. 음에. 아, 그래, 삼자예요. 와, 삼자 초반? <clears throat> 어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네. 심장이 두근두근거려. 자, 한 마리 더 걸어 보겠습니다. 자, 한 마리, 한 마리. 삼자든 사자든. 아, 뜰채가 한 마리 올라오면 좋겠는데. 아따, 기분 좋다. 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자, 마지막 캐스팅입니다. 자, 한 마리 유중의 미를 걷어보자. 자, 미끼 달려 있어요. 아, 더 안 내려가네. 입질! 힛! 아, 씨. 어렵게 받는다, 진짜. 아, 근데 씨알이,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웬일이니? 웬일이니? 니가 거기서 왜 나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도 파도가 덜 심해가지고 뭐 재밌는 낚시는 못했지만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세 번의 손맛을 봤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만족하고요. 내일은 글쎄요, 안통으로 갈지 그냥 주말에 <clears throat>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낚시는 했습니다. 삼자 한 마리 걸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